뚠뚠토이.
여보세요? 어, 너 왜 안 와? 네가 먼저 만나자고 해놓고. 간다, 가. 근데 매운 것도 못 먹는 애가 웬 마라탕? 아, 진짜 열받아가지고 매운 걸로 풀어야겠어. 스트레스엔 매운 게 최고지. 들어가자. 아저씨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 데리고 왔어요.
오, 그래, 잘 왔다.
안녕하세요. 어? 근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상하네. 됐고 우리 얼른 마라탕 먹자. 알았어. 고기, 고기, 소세지. 고기만 먹으면 그러니까 새우. 마지막으로 중국 당면 넣어야지. 오호, 좋았어. 야, 야채 좀 먹어. 그게 뭐야? 고기만 먹냐? 아, 왜? 난 채소 싫어. 나와봐봐. 언니가 보여줄게. 배추에 청경채. 난 하수에서 고수는 패스. 숙주, 버섯, 쫄깃쫄깃 분모자, 그리고 고기. 이렇게 골고루 넣어야 맛있다고. 됐거든? 난 내 스타일대로 먹을 거야. 흥. 여기 계산해주세요.
맛은 어떤 걸로 해줄까?
완전 핵핵핵 매운맛으로 해주세요.
괜찮겠어?
당연하죠.
오케이. 뚜니 친구니까 서비스로 메추리알 넣어줄게.
아, 감사합니다. 히히. 저는 순한 맛에 마라향 빼주세요.
아이고, 아직도 마라탕 하수구만.
히히히.
앉아있어. 너도 메추리 하나 넣어서 아저씨가 맛있게 끓여줄게.
감사합니다.
자, 그럼 어디 한번 요리를 시작해볼까? 골라서 넣고 끓이면 매콤 얼큰 뚠뚠 마라탕. 골라서 넣고 끓이면 얼큰 알싸 뚠뚠 마라탕. 얘들아, 비켜 비켜. 뜨거운 거 간다. 조심.
잘 먹겠습니다.
그래, 맛있게 먹어라.
근데 너 왜 모자 안 벗고 있냐? 너도 쓰고 있잖아. 난 머리를 안 감았어. 히히. 나돈데. 히히. 역시 우리는 베스트 프렌즈. 얼른 먹자. <laughs> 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매워?
어? 완전 매운맛으로 만들어버렸네.
아, 아저씨.
미안하다, 뚜나. 그냥 먹어봐.
알겠어요. 엄냠냠냠. 매운데 뭔가 중독되는 맛이야. 그나저나 무슨 일인데 그렇게 열이 받았어? 아니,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같이 찜질방에 갔거든? 근데 자기가 방귀 껴놓고 나한테 꼈다고 하질 않나. 지가 식혜도 밖에서 쌓아놓고 걸리니까 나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 있지? 아, 열받아. 암냠냠냠냠냠냠.
아니, 뭐 그런 녀석이 다 있대. 너를 싫어하는 것 같은데.
어? 진짜야?
그럼 아저씨가 옛날에 연애 장인이었어.
아저씨 연애장인 아니잖아요.
내가 지금 이래 보여도 이 녀석아 어렸을 땐 장난이 아니었다고.
어? 아빠가 아저씨 모솔이라던데요?
아, 그랬어? 아무튼 내가 봤을 때 그 녀석은 힘들 것 같아.
잊어버려. 암냠냠냠냠. 아, 배부르다. 어? 너 국물까지 다 마셨어? 어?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아, 그래도 매운 거 먹으면서 너한테 얘기하니까 스트레스가 좀 풀리네. 히. 그래, 연락 잘했어. 앞으로 그런 몰상식한 남자는 쳐다도 보지 마. 뭐? 몰상식? 그래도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열받아. 아저씨, 마라탕 한 그릇 더 주세요. 핵핵핵 매운맛으로요.
에이? 뭐라고? 여자들의 맘이란 알 수가 없구만. 여러분, 오늘 저녁에 마라탕 한 그릇 어떠십니까? 골라서 넣고 끓이면 얼큰 매콤 뚠뚠 마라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뚠뚠토이.